육해공군 본부가 있는 충남 계룡대에서 한국불교의 군포교 전진기지가 될 호국 홍제사 건립을 위한 기공식이 봉행됐습니다. 내년 말 홍제사가 건립되면 포교의 황금어장으로 불리는 군포교에 한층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첫 소식, 청주 비비에스 연현철 기자입니다.
육십만 국군 장병에게 법음을 전할 수 있는 전법도량, 한국 불교의 미래를 이끌 젊은 불자들을 위한 근본도량, 국군의 심장 계룡대에 영해법당 호국 홍제사가 건립불사 첫 삽을 떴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군종교구는 어제 오후 계룡대에서 육해공군본부 계룡대 호국 홍제사 건립불사 기공식을 봉행했습니다. 기공식에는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을 비롯해 중앙종회의장 정문스님, 군종특별교구장 혜자스님, 국군불교 총신도회장 부석종 해군참모총장, 비비에스 불교방송 이선재 사장 등 사부대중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은 치사를 통해 계룡대 홍제사 신축불사는 군포교 오십 년의 역사를 집대성해 한국불교 중흥의 기틀을 새롭게 정립할 것이라고 설했습니다.
햇살이 가득한 풍경 곳곳에 호국의 정기가 스몄습니다. 홍제사는 바로 이곳에서 불심으로 다진 청명한 길을 내어 사회의 동량을 양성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특히 원행스님은 한국불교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젊은 불자 양성이 절실하다며 군포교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한국 불교의 앞날을 위한 다양한 연령과 계층의 확장이 현안 과제이기도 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짧은 시간 젊은이들에게 커다란 감동을 줄 수 있는 군포교의 역할은 지대하다 할 것입니다.
내년 십일월까지 조성될 계룡대 홍제사는 법당 영역과 교육관 영역으로 구분돼 군포교의 전진기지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를 위해 군종특별교구는 홍제사에서 다양한 신행 프로그램과 수행 콘텐츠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원력과 신심이 바탕이 되어 호국 홍제사 불사가 원만히 회향되면 이 도량은 불자들의 수행 공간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장병들이 이곳에서 불퇴전의 용맹정진으로 참 불자가 되어 나라를 지키는 호법신장 역할을 다하는 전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군 불교의 총본산이 될 계룡대 호국 홍제사. 홍제사는 군포교를 비롯해 젊은 불자의 수행 도량으로 한국 불교의 미래를 이끌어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비비에스 뉴스 연현철입니다.